오늘 축제에 왔어요. 오.
야, 먹어.
여기는 총학부스인가요?
네, 처음 보세요.
아, 진짜요?
구경하고 가세요.
어머, 너무 예쁘다. 누가 만들었길래?
현금 안 돼요? 계좌만?
클라이밍장 쪽에도 부스가 정말 많아요.
이렇게 붙이는 건 어디서 해요? 타투 스티커. 네. 이거 도장 다.
오늘의 드레스 코드는 초록색이어서 받았어요.
안전 캠페인이 어디야?
이상하다. 여기 저희 공식 포토존이에요. 아니?
안 찍어줘도 돼?
짜잔.
나머지 두 명은 붙여봐.
아, 진짜? 저희 교수님이 카드 주셔가지고 사러 왔어요. 짜잔.
지금 뭐 하는 거야? 복면가왕 하는 거야, 설마?
떨어졌다.
너무 아쉽다.
오, 이런 실력자분들이 있었다니. 오늘은 간단하게 부스 한번 봐봤고 내일 더 한번 즐겨볼게요. 짜잔. 당연하지.
여기 언니 개편해요.
대박. 오늘은 술 먹을 건데 설문 참여해서 상쾌함도 받았어요.
아, 뭘 미쳐.
와, 작년에 열심히 했어.
야, 그래, 당연한 거야 사실.
그래.
야,
브이로그
나겠죠 방구석에서 변하는 게 무서웠기에 두꺼운 이불을 덮어놨네. 의사 선생님이 말했지 조금은 다른지 몰라도 가르시. 다 같이 one!
Yeah. Oh, yeah. 내일이 오면 아무 일 없던 것처럼 다 사라질.
채 묻어진 미래 모든 건 너 때문에. Stuck with you 반복된 어디
아쉬워 벌써 12시. 어떻게 벌써 12시네. 보내주기 싫은 걸 알고 있어 how you feeling. 자꾸 까칠한 이 느낌, 위험한 이 느낌, 내 손을 꼭 잡아줘. I want you. 흔들리지 않게 조금 더 뜨겁게 나를 꼭 더 안아줘. 넌 롤러코스터, 롤러코스터. I need your love, baby, your love, love. 너무 감사합니다, 여러분.